이제는 너무나 고전적인 패션이 되어버린 브레튼 스트라이프. 당신의 옷장을 들여다보면 적어도 하나 이상의 줄무늬 티셔츠를 발견할 거예요. 당신이 몰랐던 그 줄무늬 티셔츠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해볼게요. 중세시대의 줄무늬 패턴은 사회적 소외계층의 상징으로 여겨졌어요. 그 당시 문헌을 보면 줄무늬 옷은 부끄럽고 품위가 떨어지며 완전히 사악하게 여겨졌다고 나와있죠. 범죄자, 매춘부, 이단아, 사생아, 요양원 수감자, 광대 등 서커스 텐트의 전형적인 줄무늬는 여기에서 유래했어요. 중세시대의 줄무늬는 유럽 정부가 그들을 쉽게 식별할 수 있는 수단이었기 때문이었어요. 또 중세 사람들이 줄무늬를 싫어했던 이유는 너희는 두 가지로 된 옷을 입지 말라는 성경 구절 때문이었는데 당시에는 두 가지 색으로 대조되는 색을 입지 말라는 뜻으로 해석되었죠. 한편으로는 중세시대 사람들은 화려한 전경이 들어간 패턴을 좋아했기 때문에 단순하고 평평하고 깊이가 없어 보이는 줄무늬는 이상하게 느껴졌을 거예요. 그러나 18세기 프랑스 혁명을 거치며 프랑스 해군 덕분에 줄무늬의 이미지가 바뀌었어요. 브레튼 스트라이프는 흰색과 파란색의 줄이 번갈아 있는 패턴으로 원래 프랑스 해군의 공식 유니폼이었어요. 처음에는 고위 장교만 입었지만 점차 모든 해군 선원에게 확대되었고 이 브레튼 스트라이프는 이제 아이코닉한 패션 아이템이 되었죠. 그리고 현재 브레튼 스트라이프 티셔츠의 대명사인 세인트 제임스는 패션계에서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컬트 의류로 자리 잡았죠. 우리가 알고 있는 세인트 제임스의 브레튼 스트라이프의 최초 버전은 원래 프랑스의 브리타니 지역의 양모를 사용해서 촘촘하게 짠 울 스웨터로 매서운 바람과 물로부터 선원들을 보호하기 위한 옷이었어요. 그래서 이런 아이템을 fisherman sweater라고 해요. 브리타니 지역의 이름을 따서 브레튼이 만들어진 거예요. 100년이 훌쩍 넘는 역사를 가진 프랑스 브랜드인 세인트 제임스는 전 세계의 브랜드와 디자이너가 모방하는 진정한 프랑스 아이콘이에요. 코코 샤넬은 이 브레튼 스트라이프를 자신의 디자인에 적용한 최초의 디자이너예요. 이 부분은 약간의 논란의 여지가 있는 부분이지만 원래 역사는 승자의 기록이라고 하니까요. 코코 샤넬은 여행 중 해군 유니폼의 줄무늬에서 영감을 받아 1913년에 스트라이프 패턴의 마리니에르 탑을 대중 패션으로 선보였어요. 해변 휴가를 위한 완벽한 캐주얼 아이템의 상징이 되도록 상업화시킨 거죠. 프랑스 선원들의 티셔츠를 휴일 캐주얼 웨어로 만든 샤넬의 영향력은 혁명적이었어요. 그 후 1917년 자신의 컬렉션에서는 다양한 스트라이프 패턴을 선보였어요. 그 당시 프랑스 모더니즘 시대에 딱 맞는 우아한 패턴이었죠. 여기서 코코 샤넬은 스커트 수트와 스트라이프 티셔츠를 믹스했는데 패턴을 믹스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모습은 정말 멋져 보여요. 샤넬은 기존의 울 스웨터가 아닌 저지 소재로 스트라이프 제품을 디자인한 최초의 디자이너이자 저지 소재를 레저웨어로 판매한 디자이너였어요. 1940년대 후반과 1950년대에 스트라이프 셔츠는 파리의 거주 예술가들뿐만 아니라 오드리 헵번, 제임스 딘, 브리짓 바르도와 같은 헐리우드 스타들 사이에서도 인기를 끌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수많은 패션 디자이너들이 이 패턴을 사랑하고 있죠.
입생 로랑은 1962년 자신의 첫 컬렉션 때 남성용 세일러 룩에서 영감을 받은 피코트를 선보였고 1966년 SS 꾸튀르 컬렉션에서 이 스트라이프를 처음 사용했어요. 파리 패션 디자이너 장폴 고티에는 40년 이상 모든 컬렉션에 다양한 브레튼 줄무늬를 포함시켰어요. 그리고 장폴 고티에는 브레튼 스트라이프의 대명사가 되었죠. 이렇게 세일러 룩의 브레튼 스트라이프는 오랫동안 프렌치 쿨의 상징이 되었고 세상 모든 브랜드들이 French cool girl 분위기를 활용하고 있어요.